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제가 12월 25일 날 이천 시민다육 농장에 갔다가 거기 자기야라는 옥천도에까지 같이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거기서 사온 다육이 화분들 언박싱 하도록 할게요. 먼저는 요건데요. 여기 다리가 너무 굽이 예쁘고 센치도 괜찮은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요거는 색깔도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우리 1,500원짜리 1,000원짜리 포트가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크기는 높이까지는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센치를 재어보면 직경 한 10cm 정도 되고요. 높이도 9.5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근데 요 색깔이 너무 예쁜 게 예뻐요. 요거는 팥죽색이고요. 요거는 청록색. 그리고 하나 더 데리고 왔는데요. 그거는 요 색깔. 약간 연두빛에 노랑빛이 나는데요. 이렇게 세 색상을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똑같이 놔주면 예쁠 것 같아서 요거 3개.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사각 화분인데요. 이게 거의 10cm 정도 되더라고요. 10cm 되고 여기 직경이 한 9cm 정도 되는데요. 가격도 착하고요. 높이도 괜찮고 해서 그리고 우리 다육맘들이 워낙 사각 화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요거 색깔을 가지가지 해서 4가지 색깔을 제가 데리고 왔어요. 아까 그 노란색 비슷한 거, 그 다음에 청록색, 그 다음에 팥죽색, 이렇게 해서 4개 데리고 왔는데요. 요 아이는, 요거는 한 개당 5,000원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 4개의 굽이 있어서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무게도 좋은 편이에요. 너무 가볍지 않고 좋아서 어떤 거를 심어도, 목대 있는 거를 심어도 너무 예쁜 그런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높이는 이거보다 많이 커요. 그래서 우리 다육맘들이 아마 좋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제가 3,500원에 이렇게 해서 3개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제가 여기다가 콜라라타를 제가 심었었는데요. 너무 이뻐요. 여기가 정말 거칠거칠한 그런 모습은 있는데요. 그냥 너무 자연스러운 미가 있다고 할까요? 그래서 오돌오돌 이렇게 막 그냥 거칠어, 아주 거칠어요. 근데 심어 놓으면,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요, 굉장히 예쁜 고품격스러운 그런 화분이랑 다육이가 이렇게 되는 것을 제가 지난번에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거기 옥천 자기야에 갔더니 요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거 세 색깔을 구입해 왔어요. 이거 세 색깔, 하나는 요색, 하나는 빨간색, 하나는 하늘색이에요. 근데 요거 사이즈가 한 11.5 정도 되고요. 높이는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한 8.5cm 되는데요. 여기다가 창 작은 거 심어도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 개당 3,000원 주고 이렇게 구입을 해왔는데요. 굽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물구멍도 굉장히 넓어 가지고 무름 방지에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요거 3개 제가 3,000원씩 주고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좀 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묵은둥이를 심어도 괜찮을 법한 그런 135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높이는, 그리고 여기 직경은 110이 좀 넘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정말 묵은둥이도 심어도 될 것 같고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세 개의 곱이 되어 있고요. 근데 요거는 유황이 발라져 있어서 약간 만질만질한 그런 부분도 있는데, 여기 이천 자기야에서는 대부분 다 국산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다육맘들이 여기 흙을 보면 흙이 좋다고 해서 여주 이천 도자기가 유명한 것처럼 아마 굉장히 물마름도 좋고 그 다음 무름 방지에도 좋을 것 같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거 하나는 청록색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거 빨간색까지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이거는 가격이 여기 꽃을 다 수제로 만들어서 그런지 하나에 8,000원씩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두 개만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8,000원짜리 두 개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호리병 같이 생겼지요. 근데 요런 데에다가 여기 1,000원짜리 미인 종류 심어 놓으면요 굉장히 예뻐요. 제가 성민 있고 동민인도 있는데요. 제가 여기에다가 그렇게 심어 놓으니까요 너무 예쁘게 아이들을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제가 지난번에 확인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노란색이랑 <laughs> 파란색 이렇게 두 화분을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도 너무 귀엽게 요 받침 보세요. 다리가 이렇게 귀여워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제가 왜 이렇게 두 개, 세 개, 네 개 막 이렇게 데리고 오냐면 같이 이렇게 나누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정리하면 화분들이 탁탁 눈에 띄니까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깨끗해 보여요. 그래서 저는 항상 가면 이렇게 세트 구매를 하고 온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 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꽃 모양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렇게 꽃 모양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지난번 거는 이렇게 다 이렇게 그려져 있었는데 이거는 다 이렇게 조각해 놓은 그런 색깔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항아리 모양 같아요. 항아리, 물 항아리 같은 그런 모양인데요. 약간 유향이 발라져서 반질반질한데요. 안에는 전혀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좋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10cm 되고 이거는 9.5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제가 요거는 5,000원 주고 제가 요거 3개 구입했거든요. 요거 청록색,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3개 다 똑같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3개 이렇게 놓으면 정말 정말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3개 제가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천 거기 자기야 주인 아주머니께서, 사장님께서 요거는 서비스로 주셨어요. 근데 요것도 국산이겠죠? 근데 이렇게 꽃을 이렇게 하나씩 노란 꽃으로 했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천 자기야 옥천도에 가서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왔답니다. 제가 영상으로 몇 가지 보여드릴 텐데요. 정말 거기는 너무 많은 그런 다육이 화분들이 진열되어 있더라고요. 정말 우리 다육맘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그런 곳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한번 이천 자기야 옥천도예에 한번 놀러가 보세요. 정말 많은 그런 화분들이 우리 다육맘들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오늘도 다담다육 이야기 영상을 봐주신 우리 다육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안녕히 계세요.